저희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려고 할 때 만약 포토포니아를 다운을 받아볼게요, 선생님. 제가 설치를 해볼게. 만약에 그러면 여기 뭐라고 떠요, 선생님? 잘 보세요. 뭐라고 떠? 문정희 선생님.
와이파이.
예, 친구분들한테 나중에 이제 이거 알려주는데 대부분 요금제 많이 안 써. 문정희 선생님 친구분들도. 육만 원 넘는 요금제 쓰는 사람 많지 않아요. 예, 연세 드시고 요게 뜬다고. 요게. 저도 옛날에 좀 난감했어. 어, 처음에 할 때. 그럼 다운이 안 되잖아. 막 속상해 하거든. 그러면 처음에 강의 나가서 이게 딱 떴다. 이걸 모른다. 당황한다고. <laughs> 이거를 왜 만져보지 않으면. 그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라고요? 자, 보세요, 선생님. 뒤로 가셔가지고 요쪽에 막대기 세 개.
삼성.
그죠? 삼선, 플레이스토어. 예, 좀 전에 한 거예요.
음.
음, 삼선 가서 요쪽에 설정이 있습니다. 선생님, 설정. 그죠?
폰토다키 설정.
예, 설정. 그런 다음에 여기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이라고 있잖아요.
네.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 여기 가셔서 저 보세요. 와이파이만 사용으로 돼 있으니까 와이파이 대기라고 뜨는 거야.
네.
의외로 많아요, 어르신들은. 아셨죠? 그래서 모든 네트워크 사용 시로 하는 거지. 아니면 뭐 항상 확인. 그죠? 그럼 완료를 누르고, 자, 다시 가볼게요, 선생님. 설정 가셔가지고 다시 여기서 포토포니아 검색을 해요. 끈 상태에서 다시 설치를 해볼게요. 그럼 뭐라 그래요? 얘가 뜨죠? 그러면 뭐 좀 요금제 쓴다. 이제 급하니까 다운 받아야 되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하면 되는 거고, 어, 난 싫어. 그냥 와이파이 계속 할래. 그러면 요거 하면 되는 거고.
음.
근데 다운 받아야 되니까 이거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어떻게 된다? 요렇게 다운로드가 된다 이거지.
네.
근데 이게 별것도 아닌데, 그죠? 요런 게 나타나면 당황한다고. 아시겠죠? 그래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이 다운로드가 안 되고 와이파이 대기라고 뜨면은 어디 가서 확인한다? 여기 막대기 삼선, 여기 설정,
앱다운.
네, 앱 다운로드 환경 설정에서 예, 요걸로 돼 있으면 안 된다 이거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선생님, 이거 어르신들 교육할 때 꼭 필요한 정보예요. 아시겠죠?